이미 시작된 부활 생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미입니다. 이미. 네, 이미 시작됐다는 겁니다. 부활 생명이 우리 안에서요. Resurrection life has already begun. 우리 안에 시작됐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돌무덤이에요. 무덤 안에 빛이 들어오죠. 그죠? 부활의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다 어두운 세상이 환해졌죠. 네. 여기서 보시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I am resurrection, I am life, life. 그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영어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되고요. 자, 그냥 넘어갈까요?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자, 기독교의 부활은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독교의 부활은 현재의 부활입니까? 미래의 부활입니까?
현재, 현재.
네? 현재라고 말씀하신 분도, 미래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고, 기독교의 부활은 예, 현재의 부활도 되고, 확, 더 확실한 건 미래의 부활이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뭐냐면, 여기 보세요. 마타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 조금 달랐다는 거예요. 틀렸다고 말하지는 저는 않겠어요. 마타의 관점은 미래적인 부활만 보았어요. 그러니까 현재의 부활을 못 믿었기 때문에 자기 오라버니의 부활도 다시 사는 것도 믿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관점이 마르다의 관점보다 더 깊이 정확하게 보셨다는 걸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성도에 있어서 미래의 부활을 믿어요. 우리 부활절을 해마다 지키면서. 그런데 현재 오늘 이 시대의 오늘 나의 상황 속의 부활도 믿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오늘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면서까지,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철저하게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의 원수가 되고 살해 모의의 대상이 되기 시작해요. 오늘 십일 절에 나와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와요. 네. 이제 나사로까지 예수님까지 죽여 없애야 되겠다. 안 그러다가 우리 모든 종교 권력을 다 잃어버리겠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네. 주님의 부활은 그렇지만 오늘 베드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에 일어나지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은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시지만 현재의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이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후에 가시잖아요. 일부러. 그죠? 일부러 기다렸다 가시잖아요. 빨리 오라고 했는데 고쳐라고 했는데 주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왜? 현재의 부활에서 시작되지 않은 미래의 부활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틀렸다. 보겠습니다. 보니까 마르다는 그랬어요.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 거예요. 그랬더니만 예수님 말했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오늘 이 힌트를 노목사님 찾았죠. 네, 맞아요. Bible study는요, 내 의견을 나누는 것도 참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정답은 성경 구절의 정확한 단어와 그 문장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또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never ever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미 부활 생명이 내 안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죠? 네, 바로 그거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어, 웨슬리가 좀 읽어줄래요? 웨슬리가 요거. 자, 요거 엠에스지 버전 좀 읽어주세요. 마타.
Martha replied, I know that he will be raised up in the resurrection at the end of time. You don't have to wait for the end. I am right now, resurrection and life. The one who believes in me, even though he or she dies, will live, and everyone who lives believing in me will not ultimately die at all. Do you believe this?
이게 메시지 성경인데 더 재밌게 아주 정확하게 표현했어요. 보세요. 마타가 말하기를 at the end of time, 마지막 때에는 우리 다 살아요. 그때 우리 오라버니도 살 거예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했어요. 야, 뭐 마지막까지 기다리냐? 이게 표현이 재밌잖아요. 야, 마지막까지 기다릴 필요 없어. For the end까지 기다리지 마. I am right now. 바로 지금 resurrection이고 life야.
아멘.
어, 내가 바로 그 생명과 부활로서 온 거야.
아멘.
얼마나 재밌어요, 표현이요. 그죠? 그 다음에 the one who believe in me, even though he, she dies, will live. And everyone who believes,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살아있는데 나를 믿으면서 사는 사람. 순간순간, 아까 저 전사님 표현을 잘해주셨는데, 설명해 주셨는데, 순간순간 주님을 믿으면서 주님 안에 사는 사람. 내 동생은 뭐랬죠? 바로 그 사람이 뭐예요? 궁극적으로 죽지 않아. 걔는 죽음이라는 게 없어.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죠? 예. Do you believe this? 이걸 믿니? 웨슬리, 주님은 물어보는 거예요. Do you believe this? 나 때문이 아니야. 그죠? 나 때문이 아니야. 주님 때문에. 주님이 지금 당장, right now, Jesus is the resurrection and life로 오셨기 때문에 I believe in Jesus. I try to live believing in Jesus 안에 살려고 네가 I am, I will do. 결단하면 그때부터 주님의 부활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야. 오케이? Do you wanna agree? Do you wanna yes? Say yes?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멘.
네, 거기서 이제. 그렇다면 현재적 부활이란 뭡니까? 오늘은 여기 포인트를 맞춘 거예요. 이미 시작된 부활 생명. 현재적 부활이라는 것은 주님의 부활 사건 전에, 내 동생의 아주 핵심을 정확히 보셨죠? 주님의 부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부활의 역사와 능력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이 바로 그거를 말해주는, 그거를 말해주고자 이 사건을 주님께서 일부러 기다리신 거예요. 계획하셨다고 볼 수는 없고 그 사건이 일어나자 그 사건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주님이 의도하신 건 아니었겠죠. 자, 부활의 능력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정확한 말, 정확한 가르침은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의하면 오늘 베드로 목사님 찾으신 것처럼 주님의 부활 사건 전에 이미 주님의 부활은 시작되었다, 안 되었다? 되었다. 이거를 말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의 바이블 실력은 대단한 거예요. 그죠? 우리 이걸 배웠어요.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주님의 부활은 교리적이고 이론적이고 추상적인 부활로 이끌려는 마귀의 역사를 막아준다는 거예요. 오늘 사건은요. 자, 주님의 부활을 우리가 믿어요. 근데 실제 삶에서 경험을 안 하게 되면, 실제 삶에서 부딪히지 않으면, 실제 삶에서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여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막연한 믿음이 되잖아요. 야고보서에서 뭐라고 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해요.
주상들, 주상들.
네, 추상적인 믿음이에요. 교리적인 믿음. 그래서 우리는 교리를 가르치지만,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교리를 가르치지만 교리적인 믿음에 머무를 사람이 아니에요. Right now, 바로 오늘 이 순간에, 오늘 전사님 잘 말씀, 음. 오늘 이 순간에 내가 부활의 능력을 믿고 일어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추상적인 이론, 이론적인 교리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이런 거에만 머물려고, 머무르게 하려는 마귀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지평이 이렇게 넓어져야 되는데 마귀는 자꾸 가둔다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이런 역사를 오늘 부활의 역사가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죠? Doctrinal, theoretical, 자, 제프리 요즘 왜 그래? It prevent. 이게 뭐냐면 Jesus resurrection이야. 한번 읽어봐. It prevents
It prevents the work of the devil from leading to
doctrinal.
doctrinal, theoretical, and abstract re- resurrection.
그렇죠. 이거예요. 음. 여러분 아시죠? 성령이 충만할수록 또 누가 역사해요?
마귀.
마귀도 역사하잖아요. 그죠? 우리 베드로가 고백한 그 유명한 사건을 알 수 있잖아요. 바로 당장 그냥 베드로 안에 들어가서 주님! 그 막 주님을 막 강권했다가 나오죠. 네, 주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왜 십자가 져요? 막았잖아요, 베드로가. 아무도 이건 제한 없어요. 누구든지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마귀가 항상 노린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나쁘다는 게, 교리가 나쁘다는 게, 이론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이런 쪽으로만 가둬버린다는 거예요, 마귀가. 그죠? 난 미래 부활 믿어. 근데 현재 눈물 나고 고난 당하면 그냥 계속 다운만 돼. 다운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다운되는 게 끝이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예수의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온 걸 믿고 일어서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죠? 현재적인 부활 말이에요. 자, 그러면 또 하나. 부활은 단순한 교리입니까? 아니죠. 살아있는 인간 예수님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왜 우리가 관계의 종교냐면 교리 자체를 in reality, in 현실로 practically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믿고 있고, 그분이 죽지 않고 살아서 어떻게 해요? 영원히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활 교리는 추상적인 것도 안, 추상적인 머무르면 안 되고요.
아멘.
이론적인 머무르면 안 돼요. 교리적인 머무르면 안 돼요. 구체적이에요. Practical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인격적이에요. In personal, in person. Jesus의 인격 안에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나의 삶에 적용 가능한 주님에 대한 구체적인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 믿음이 되어야 돼요.
아멘.
우리가 부활절에 너무 바빠서, 그 다음에 오월달 되면 가정의 달도 너무 바빠서, 야예배까지 가고, 너무 바빠서, 예, 어머니 집 너무 바빠서 우리가 못 놓쳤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죠. 예, 틀리다는 게 아니라 추상적, 이론적, 교리적인 믿음에서 부활 믿음에서 구체적이고 인격적으로 매일매일 꺼내 써먹을 수 있는 믿음, 부활 믿음이라는 거죠. 최고의 믿음, 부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 이걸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메시지 좀 읽어줄래? Therefore, it must
Therefore, it must be abstract, theoretical, doc- doctrinal,
abstract, abstract, theory, doctrinal,
음.
a concrete.
a concrete and personal, living faith in the living Lord that can be applied in today's my life.
그렇죠. 매일매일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은 부활의 믿음이다.
아멘.
자, 볼까요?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보세요. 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부활이 아니라 내가 부활이야. 이건 둘 중에 하나의 정답은.
아멘.
저렇게 말씀하신 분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시던가 아니면 사이비 교수인가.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누가 가면 이렇게 말해. 나는 부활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 맞았어요. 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아멘.
주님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죠? 이 부활은 정확하게 말하면 부활 생명이라는 거예요. 죽지 않고 썩지 않고 망하지 않는 생명이라는 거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주님이 곧 부활이에요. 주님만 내 안에 있으면 다 끝난 거예요. 그죠?
아멘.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I am the resurrection, the life. 그죠? Right now. 그죠? 부활로 오셨어요. 그러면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효과는 오늘 나에게 어떻게 옵니까? Lord's resurrection, the power and the effect on me today. 어떻게 옵니까? 자, 성도를 공격하는 마귀의 공격이 있어요. 마귀의 공격이 있죠. 그죠? 직접적인 공격이 있어요. 간접적인 공격은 뭐예요? 세상 사람들을 통해, 세상을 통해서 와요. 분명히 와요. 그 다음에 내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도 와요. 내가 성령을 충만하게 하면 제일 가까운 사람하고 먼저 부딪히게 되죠. 여러분 경험 많이 하셨을걸요? 뭐, 한 열흘 동안 기도하고 왔다. 부흥집회 참석해서 은혜 많이 받아. 집에 딱 오면 벌써 남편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런, 그런 사건 너무 많잖아요. 성도를 공격하는 마귀와 세상과 사람들과 또 중요한 건 내 안에 잠복되어서 보이지 않는 죄성이 있어요. 죄성이 있어요. 그죠? 그런 걸 공격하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모든 공격을 통해서 내가 좌절할 수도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어요. 절망할 수도 있어요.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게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마귀는 끝났다고 우리를 갖다가 막 마지막까지 막 누를 거예요. 야, 미안해, 마귀야. 끝이 아니야.
아멘.
내 명예가 다 땅에 떨어진 것 같아. 너 끝이 아니야. 유명한 닉슨 대통령 있잖아요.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완전히 박살났지만 일어났잖아요. 또 유명한 대통령 있잖아요. 얼마 전에 돌아가신 대통령. 백세 카터. 네. 대통령 때는 아주 그냥 인기가 완전히 딱, <laughs> 땅에, 땅을 헤맸지만 대통령이 은퇴하고 나서 예, 그 믿음과 그분의 봉사를 해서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으로 올라갔잖아요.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마귀는 끝이 아닐 거예요. 밀어붙일 거예요. 야, 미안하지만 나는 부활 믿음이 있어서 끝이 아니야. 내가 아무리 깨지고, 내가 아무리 바보가 되고, 내가 아무리 실패하고, 내가 아무리 좌절해, 잘못해도 끝이 아니야. 미안해. 끝이 아니야. 나는 새로 시작할 수 있어. 오늘부터 새로 시작할 수 있어. 이거죠. 그죠? 싸움에 졌어요. 영적 싸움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모욕을 당했어요. 주님의 이름이 어려움을 당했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일 퍼센트도 없어요. 근데 결국 부활의 능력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걸 믿는 게 바로 오늘의 부활신앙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자, 대표적 이거 읽어줄래? 웨슬리 읽어줘. In all attack.
In all attacks, frustration, failure, despair, giving up, and ending in the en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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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라. 왜? 부활신앙 때문에. 자, 그 다음에.
losing a battle, being insulted, and having having no chance to win at all, winning because of the power of resurrection.
그렇죠. 우리가 battle에, battle에서 losing 할 수도 있어. Insult 될 수도 있어. 그 다음에 having no chance to win at all. 이런 식의 가능성이 전혀 없어. 그래서 기독교는 무식하다고 그러잖아요. 음. 한국 기독교인들은 열심히 기도하니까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무식한 교회가 많다고 그러잖아요. 안 될 건데 기도하면 하나님 될 거예요. 그런 분들 많았어요. 우리 선배들 가운데. 예. 그게 꼭 맞다는 건 아니지만 그 안에 우리가 억척스러운 믿음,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을 우리 선조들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많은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저는 그게 백 퍼센트 맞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의 아름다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걸 이해해 주시기 바라요. 예.
우리가 마지막으로 깨달음과 공유하고 마치기로 원합니다. 자, 주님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은,
주님은 아주 확실한 실제 사례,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시대 경건한 유대인이 가졌던 미래의 부활 신앙만으론 뭔가 부족한 것이 많다고 하십니다. 잘못하면 추상적이고 이론적인 부활, 현실 문제에서 아무 힘도 없는 죽은 이론 부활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것을 바로잡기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부활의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하나 되어 내 삶 속에서 적용하는 순간 주님의 부활의 능력은 오늘 이 시간 나의 능력, 나의 기적의 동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부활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일어난 사건입니다. 기독교의 부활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실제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사 성령을 통해 내 안에 사시는 부활하신 주님, 그분 때문에 가장 파괴력이 강한 능력, 주님과 하나 된 자만이 발휘하는 살아있는 최고의 믿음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께서 오늘 이 질문을 물으실 때 예, 주님, 진정으로 믿습니다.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진실로 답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자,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젊은 친구들 같이 한번 영어로 읽어봐요. 시작. The Lord tells us uh, clearly today through real event, the resurrection of Lazarus. He says that there are many things that are lacking in the face of the future resurrection that the pious Jews had in Jesus' day. If we do it wrong, if it can be an abstract theoretical resurrection, or dead theory, resurrection that has no power in real matters. The moment we truly know the Lord of resurrection, believe in Him, and apply Him in our lives as one with Him, His resurrection power can be the driving force of today's our miracles. The resurrection of Christianity is not just a theory, it is an actual event. The resurrection of Christianity is not just a doctrine, it is actually the resurrected Lord who overcame death and rose and lives in me through the Holy Spirit, because of whom He is the most destructive power and the highest living faith that only those who are united with the Lord and can exert.
Jesus said to him, I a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Whoever believes in me, though he dies, will live. And whoever is alive and believes in me will never die. When the Lord asks us today, yes, Lord, I truly believe, I truly hope that we will all answer from the bottom of our hearts like this. Amen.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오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통하여 제 길로 밖에 갈 수밖에 없는 어리석고 무지하고 미련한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또 살려주시고 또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하나님 회복시켜주시고 또 내 안에 들어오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의지하게 하소서. 실패했다가 좌절했다가 모욕당했더라도 하나님 끝이 아닙니다. 부활 신앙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